가프로 모드는 모드 1과 모드 2로 분리되어 있습니다. 추가되는 가프로 앞뒤 방향키가 위아래로 서로 바뀌니 자신이 편리한 방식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. 일반적인 풍신 스텝입니다. 흔히 말하는 웨이브죠. 한 손으로 하면 손에 쥐가 납니다. 1피는 해볼만 한데 2피는 따로 노는 자신의 왼손 약지를 많이 원망하게 됩니다. 가프로 모드는 오른손이 방향키 입력을 도와주므로 훨씬 수월하게 웨이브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양손 웨이브의 핵심 포인트 역시 입력 타이밍입니다. 앞, 아래, 앞 이 세 개의 키가 모두 같은 박자로 입력되면 웨이브 스텝은 발동되지 않습니다. 앞 한 박자 쉬고 아래 앞을 이어서 따다 하는 느낌으로 입력해야지만 웨이브 스텝이 성립하게 됩니다. 느리게 해도 상관없으니 처음에는 그 박자 감각을 느끼면서 천천히 시작하여 점점 속도를 올려가는 게 좋습니다.